아론 가문의 비극. 레위기 10장 3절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아멘. 레위기의 주제가 되는 세 단어를 기억하실 겁니다. 거룩과 희생과 속죄입니다. 이 거룩과 희생과 속죄는 그 어원, 의미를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거룩은 분리라는 뜻이고 희생이라는 것은 선물이라는 의미가 있고 속죄는 단번에라는 의미가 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분리된 삶, 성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귀한 선물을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그 가장 귀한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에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 속죄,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8장부터 9장까지는 제사장의 위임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아론의 자손들이 대제사장직을 감당하여라. 아론에게는 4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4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이 4명 아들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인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 앞에 다른 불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 8장에서 대제사장 위임식이 거행이 되는데 4절 말씀을 보니까 이 위임식의 거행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먼저 옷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관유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기름을 준비해야 됐습니다. 그리고 제물에 드릴 짐승과 그리고 무교병을 한 강주리 준비해야 됐습니다. 이 대제사장의 위임식에는요, 온 회중이 함께 모여야만 됐습니다. 그들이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기름 붓는 장면들을 보면서 여호와의 임재를 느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아론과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 그들을 물로 씻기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을 정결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아론과 그의 자손들이 입었던 대제사장의 의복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그리면서 생각을 해야만 합니다. 6절 말씀입니다. 7절 말씀부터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고, 자, 어저께 그림에는 하얀 색깔 속옷을 입히고 띠를 띄우고 그 위에 겉옷, 파란 색깔이었습니다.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앞에 우리 앞치마 같은 견대까지 있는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 장식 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다가 단단하게 딱 맵니다. 에봇 앞에 가슴에는 흉패를 붙이는데 흉패는 12지파의 이름들이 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흉패에는 판결의 상징인 우림과 둠밈을 흉패 안에다가 넣어야만 했습니다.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의 전면 위에 금패를 메고 이 금패 앞에선 여호와의 성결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 금패를 붙인 이 거룩한 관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모세가 그 대제사장에게 관유, 기름을 가져다가 그 제사장 머리 위에 딱 붓기 전에 그 성막에 있는 모든 기구들에게 다 기름을 부어서 그 기구들을 다 성별한 다음에 그 머리 위에 기름을 붓습니다. 구약에서 기름을 붓는 사람은 딱 세 사람입니다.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였습니다. 기름을 부어서 이 사람을 성별하였습니다. 이것이 대제사장의 위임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은 세 가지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첫 번째는 중보의 일을 합니다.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사함을 받는 중보자의 사역을 제사장은 합니다. 두 번째는 제사의 일을 관장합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신 대로 제사의 일을 관장합니다. 세 번째는 축복하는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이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 라고 할 때 반드시 세 가지의 역할을 잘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중보자의 역할을 잘 해야만 합니다. 어떤 사람이 중보자입니까? 다른 사람이 모순이 있고 잘못한 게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지적질하는 것이 아니라 그 잘못한 점을 내가 감싸고 그 잘못한 것을 위해서 내가 있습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그 문제 가운데 그들이 틈이 있으면 그 틈을 메워주는 그러한 역할들, 그들을 대신해서 기도해주는 역할들, 그것이 중보자의 삶입니다. 두 번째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4장에 하나님은 어떤 자들을 찾으시느냐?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축복하는 일입니다. 손을 들어서 축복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중보자로서의 사역을 해야 되고 예배자가 되어야 되고 축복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자, 오늘 10장에서 8장부터 10장까지, 1장부터 7장까지는 제사와 제사에 드리는 성물에 대해서 말씀했다면 8장부터 10장까지는 성별된 직을 감당하는 제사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10장에는 아론 가문의 비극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론의 아들 가운데 나답과 아비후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마 첫째, 둘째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시는 다른 불을 담아서 여호와 앞에 분향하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다른 불을 드렸다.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는 다른 불. 그러니까 제사장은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살아야 되는 존재입니다. 자기 생각을 집어넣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어야 되지 세상의 정신에 감동된 사람이면 되지 않습니다. 모세가 아들 둘이 죽임을 당한 아론을 불러서 아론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렇게 하니까 아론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이 죽었지만 울지도 못하고 아론이 잠잠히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세가 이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서 그들에게 명령합니다. 너희 형제 죽었던 나답과 아비후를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그들이 진영 밖으로 메어 냈습니다. 모세가 아론과 나머지 두 아들이 있는데 엘르아살과 이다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답과 아비후는 죽임을 당하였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냐? 형제의 죽음, 자식의 죽음으로 인해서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머리를 풀거나 하나님 명령을 어겨서 죽임을 당하는 사람을 위해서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으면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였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대제사장의 직분을 받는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민이 된다, 우리가 중직자가 된다는 것이 굉장히 큰 축복입니다. 아멘이죠. 그죠? 그런데 이 중직자가 되고 나서 다른 불을 드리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우리에게 화로 돌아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궁금합니다. 왜 다른 불을 드렸을까? 왜 다른 불을 드렸을까? 그런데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드린 이유가 나옵니다. 아론 자손들에게 포도주와 독주를 금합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9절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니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그러니까 술을 먹었으니까 나답과 아비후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왜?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하지 않고 다른 불을 드렸습니다. 그리하여야 그들이 술을 마셨기 때문에, 포도주와 독주를 마셨기 때문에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할 수 없었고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규례, 영영이 지킬 규례는 포도주와 독주를 회막에 들어갈 때 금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제사장이 실수로서 넘어질 수밖에 없는 술에 대해서 구약성경 잠언 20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포도주는 그만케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무릇 이에 미혹되는 자에게는 지혜가 없느니라. 아멘. 포도주를 마시면, 술을 마시면 술이 술을 먹기 때문에 사람이 그만하게 된다. 독주를 마시면 독한 술을 먹기 때문에 자꾸 말이 많아지게 된다. 평소 때 말이 없는 사람이 술을 마시고 나서 술이 취하면 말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는 자, 미혹되는 자에게는 지혜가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나아가는 제사장의 신분으로서 포도주와 독주를 마셔서 다른 불을 드리는 사람, 불순종하는 사람은 지혜 없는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누가복음 1장에 보면 세례요한의 탄생 이야기가 나옵니다. 세례요한의 아버지는 사가랴였고 어머니는 엘리사벳이었습니다. 엘리사벳과 사가랴에게서 아들이 태어났는데 예수님이 태어나기 6개월 전에 아들이 태어났는데 이 아들의 이름이 요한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1장 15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5절 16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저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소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저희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니라. 아멘. 주 앞에서 큰 자가 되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서 선민이 되고 제사장의 나라가 될 사람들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아니하여야 했습니다. 그런데 포도주와 독주 다음에 반드시 함께 따라 나오는 것이 뭐냐 하면 성령의 충만함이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성령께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고 술에 충만한 사람은 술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모든 실수의 근원을 뿌리 뽑아야만 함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술 마시고 술 취하지 않으면 되지, 그렇게 말을 합니다. 구약 성경에 나실인 삼손을 비롯해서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린 나실인에게 3대 금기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하나가 포도나무 소산을 입에 대지 아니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었습니다. 그렇죠? 노아가 얼마나 거룩한 삶을 살았습니까? 노아를 무너뜨렸던 게 무엇입니까? 술이었습니다. 그의 하체가 벗겨지는 것을 알지 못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1절부터 11절까지 해서 아론 자손의 비극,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임을 당했을 때 슬퍼하지도 못하게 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다른 불을 드렸는데 다른 불을 드렸던 원인이 뭐냐 하면 회막에 나아가서 주의 일을 하면서 포도주와 독주를, wine and liquor를 먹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어서 그 일을 하지 않고 세상에 감동되어서 그 일을 하였기 때문에 죽임을 당하였던 것입니다. 이제 대제사장, 제사장들은요 반드시 자기 몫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내 소득과 내 아들들의 소득인즉 너희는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네 소득과 네 아들들의 소득으로 주신 것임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제와 거제와 요제의 제물을 먹는 방법입니다. 소제는 제사의 종류입니다. 거제와 요제는 제사의 방법입니다. 거제는 어떤 것이었습니까? 제물을 손으로 들어서 올려서 드리는 방법이 거제입니다. 요제는 제물을 흔들어서 드리는 방법입니다. 거제나 요제를요 화제로 드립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호와께 드린 화제물 중 화제가 무엇입니까? 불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소제는요 곡식을 가지고 주로 많이 곡식이나 첫 열매를 가지고 드리는데, 소제는 밀을 가지고 그 안에 기름과 소금으로 간을 해서 떡을 만듭니다. 떡을 만듭니다. 이 소제 가운데 화제물, 화제, 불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고, 불을 태우지 않고 익히거나 구운 것은, 삶은 것은 무엇을 쓰느냐? 대제사장과 그의 아들들의 음식이었습니다. 먹을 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과 그의 아들들이 먹는 음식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거룩한 장소에서 먹어야만 했습니다. 그것을 취하여 누룩을 넣지 말고 제단 곁에서 먹어야 됩니다.
여기에 중요한 것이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것은 있습니다. 소금이 반드시 들어가야만 합니다. 넣지 말아야 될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누룩이고 두 번째는 꿀입니다. 왜 누룩과 꿀을 넣지 말라고? 누룩은 밀을 부풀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위선, 허장성세를 말을 합니다. 꿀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빵이 있습니다. 빵을 꿀에 찍어 먹으면 빵맛이 나는 것이 아니라 꿀맛이 빵맛을 잡아 먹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꿀을 드려서는 안 된다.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릴 때에 나를 드러내서는 안 된다. 위선과 허장성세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안 되고. 근데 소금은 무엇입니까? 소금이라는 것은 변치 아니하는 불변함을 의미합니다. 이 소금은 그래서 구약 성경에 하나님의 언약을 소금 언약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변치 아니하는 언약이기 때문에. 이 소금은 또한 맛을 내는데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화제가 뭔지 아시겠죠? 제물을 불살라서 드리는 방법입니다. 거제는요, 제물을 들어 올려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표하는 방법입니다. 요제는 제물을 흔들어서 하나님께 드리는데 그 기쁨을 나눌 때 요제입니다. 전제는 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제물 위에 포도주나 기름이나 피를 부어서 드리는 것입니다. 순교를 의미합니다. 목숨을 드리는 것이 의미합니다. 관제와 같이 내가 부엄이 되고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라고 하면서 자기가 평생 주를 위해서 복음 전파한 것이 자기의 생명, 피를 쏟아부은 헌신하는 삶을 살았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사의 하나의 방법인 화제, 거제, 요제를 말씀드렸는데 이게 소제, 다섯 제사 가운데 이 소제가 무엇인지를 알아야만 될 것입니다. 이 소제라는 단어의 히브리어는 민하라는 뜻입니다. 민하. 민하라는 것이 뭐냐 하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정물, 헌물, 제물을 의미합니다. 이 민하는 곡물로서 드리는데 반드시 곡물로서 드릴 때는 곱게 빻아서 드려야 됩니다. 조그만한 덩어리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곱게 빻아서 드린다라고 해서 그것을 소제라고 명명했습니다. 이 가난한 사람, 극빈자들에게는 소제가 속죄제였습니다. 그래서 소제는 자원제입니다. 자원제. 스스로 원할 때 드리는, 매일 드리는 제사가 소제입니다. 그런데 오늘날로 적용을 해보자면 매일 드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큐티하고 예배하거나 새벽 예배를 드리는 이러한 것들이 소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소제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보아야만 됩니다. 첫 번째, 매일 드리는 제사입니다. 부속된 제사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린 후 화제로 드린 것은, 불에 태워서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드립니다. 소제의 이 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기름과 향유와 소금으로 섞어서 소제를 드립니다. 그런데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과 꿀을 결코 넣어서는 안 됩니다. 제물 중에 일부는 화제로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아론과 그 자손의 것이 되는데, 그 아론과 그 자손들이 제단 곁에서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곳에서 반드시 소제물을 양식으로 먹어야만 했습니다. 자, 소제는요, 고운 가루를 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한 구운 것이나 부친 것이나 삶은 것이나 처음 익은 과일이나 첫 이삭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 소제의 공통적인 것은 반드시 소금을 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룩과 꿀을 넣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소금을 친다는 것은 불변의 속성입니다. 민수기 18장 19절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소금 언약이라 말씀했습니다. 두 번째, 누룩을 넣지 않아야만 합니다. 누룩은 부풀어서 위장성세, 허풍, 위선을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위장서세나 허풍에 속지 않습니다. 꿀은 음식의 원래 모양과 맛을 변형시키고 자기 맛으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꿀을 넣어서는 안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소제물 가운데 화제로 태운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 구운 것이나 삶은 것, 이러한 것들은 전부 다 대제사장과 그의 아들들의 몫이었다라는 점을 여러분과 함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 앞에 다른 불을 드렸습니다. 아마 다른 불을 드렸다, 불이 다른 것이라는 의미도 충분히 있었을 것이고, 하나님께 드릴 것을 자기가 취해버린 것, 이것도 다른 불을 드렸던 그러한 의미, 불순종의 의미도 분명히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오늘 10장 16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은 모세가 책망하는 장면과 모세가 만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속죄제를 드린 염소를 찾으니까 속죄제를 드린 염소를 찾으니까 이미 불살라 드려버린 것이에요. 자, 속죄제를 드린 속죄제 드린 염소를 찾았는데 하나님의 명령 아니고 잘 몰라가지고 먼저 드려버린 거예요. 불살라 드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남은 아들이 누구냐면 엘르아살과 이다말이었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여 말을 합니다. 어떤 말을 하느냐? 이 속죄제물은 지극히 거룩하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거룩한 곳에서 먹지 아니하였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시하신 성소 안에서 제단 곁에서 먹지 않았던 겁니다. 집으로 가져가서 먹었던 게지요. 이것이 그들이 책망을 받은 이유입니다. 자, 책망을 받자마자 아론이 모세에게 나와서 말을 합니다. 오늘 그들이 그 속죄제와 번제를 여호와께 드렸어도 이런 일이 나도 다른 장소에서 먹을 수 있었는데 오늘 내가 이 속죄제물을 먹었더라면 여호와께서 좋지 않게 여겼을 거라는 거예요. 누구는 안 먹었단 말입니까? 아론은 먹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10장의 말씀은 제사장은요, 딱 한 가지만 잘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만 전적으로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만 따르면 되는 거예요. 제사장이 그 속에 자기 것을 넣으면 안 돼요. 허장성세 허풍으로 살아서는 결코 안 되는 거예요. 나를 자꾸 주장하고 나를 드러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아론 가문의 비극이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잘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지시하지 않는 다른 불을 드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드린 것을 내가 취해서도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그 장소에서 먹어야 되지 다른 장소에서 먹어서도 안 된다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우리 가문의 비극적인 일들을 맞이하지 않도록 여러분과 제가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만 전적으로 순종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들이 아론 자손의 비극을 살펴보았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음을 당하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책망을 당하는 장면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의 보혈을 저희들과 저희들 허리에서 난 자녀와 손들에게 덮어 주시옵소서.
예수의 보혈을 저희들의 직장과 일터와 사업과 꿈에 덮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거룩히 살아가는, 희생하는 삶 살아가는, 속죄의 삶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